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다섯 번째 사과 대표 저자인 구자련입니다. 오늘부터 저는 총 스무 강에 걸쳐서 수능 국어 영역 독해력 완성과 문제풀이 완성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어떻게 하면 국어 영역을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국어 영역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 어떻게 하면 국어 영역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 또는 어떻게 하면 국어 영역 일 등급을 맞을 수 있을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이미 그 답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독해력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러한 제시문을 읽고 이해한 다음 그 내용을 기억할 수 있으면 문제는 쉽게 풀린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문제의 유형이 아니라 제시문 독해력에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목표로 하는 성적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국어 영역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추상적 질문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제시문을 논리적으로 읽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핵심어를 명시적으로 찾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화제 문장을 객관적으로 찾을 수 있을까? 더불어 어떻게 하면 제시문 내용을 보다 많이 기억할 수 있을까? 와 같이 구체적인 질문을 하셔야 그에 합당하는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질문이 추상적이면 대답 역시 추상적으로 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그럼 먼저 기존 국어 영역 독해 공부 방법과 그 한계점을 짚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글을 읽는 방법을 단어, 문장, 문단, 제시문과 같이 순차적이고 연속적으로 공부를 하면 제시문을 잘 읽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크게 두 단위로 나누어 접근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 문장 단위와 문장과 문장 단위로 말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한글과 한 문장을 만드는 방법은 교육과정을 통해서 정확하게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한 문장을 잘 읽는다고 해서 모두가 장문의 제시문, 즉 문장과 문장, 여러 개의 문장과 문장으로 구성된 제시문을 잘 읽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사람은 여러 문장으로 구성된 제시문을 읽는 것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한 문장 단위를 읽는 공부와 그 만들어진 문장과 문장 단위를 연결하는 공부는 구분해서 접근해야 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한 문장을 만드는 능력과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이렇게 연결하는 능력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제시문 독해력의 핵심은 여러 개의 문장과 문장을 논리적으로 연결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금까지 우리는 문장과 문장으로 구성된 장문의 텍스트를 읽고 쓰는 것은 철저하게 개인의 몫이었습니다. 물론 공부를 좀 한 사람은 기억하실 겁니다. 접속어 또는 접속부사 뭐가 있죠? 따라서, 그러나, 또 뭐가 있죠? 비문학의 전개 방식, 통념을 제시하고 그에 따른 비판을 하고 질문을 하고 답변을 내놓고 주장을 하고 근거를 내놓고 또 있습니다. 문학의 개념, 즉 표현상 특징, 이러한 방식들을 많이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형식적 특징, 저는 이러한 독해 방법을 형식적 독해라 규정짓고 있는데요. 이러한 형식적 특징은 내가 읽어야 하는 전체 제시문 내용 중에 일부분의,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내가 읽어야 하는 더 많은 문장과 문장은 이러한 형식적 특징이 반영되지 않은 내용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개 방식을 필두로 한 형식적 독해 방법론만으로는 읽고 쓰기가 본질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형식적 특징이 드러나지 않는, 즉 문장과 문장 사이에 접속어가 없는 경우, 비문학에서 전개 방식적 특징이 드러나지 않는 경우, 문학에서 표현상 특징이 드러나지 않는 경우의 제시문도 읽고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기존의 이러한 방법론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기존 방법론, 즉 형식적 독해 방법론만으로는 한계가 있어 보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앞서 드린 고민과 질문을 한 번 더 구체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문장과 문장 사이 접속어가 없는 제시문을 논리적으로 읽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표현상 특징이 드러나지 않는 문학 제시문을 읽고 이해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전개 방식이 드러나지 않는 비문학 제시문을 논리적으로 읽고 기억할 수 있을까? 이러한 질문의 답변으로 저는 크게 독해력 완성과 문제풀이 완성을 총 이십 강의 강의를 통해 상세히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우선 독해력 완성은 십 강을 통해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 십 강의 내용은 형식적 특징이 있든 없든 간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더불어 독서 영역, 화법 작문 영역, 시, 소설 이런 다양한 영역에서 논리문법적 사고를 통해서 어떻게 문장과 문장을 구체적으로 연결하는지 어, 소개를 한다, 설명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 이러한 독해 완성을 어, 공부한 후 문제풀이 완성에서는 국어 영역 시험의 구성과 문제 유형을 설명드리고 출제자가 문제를 만드는 핵심 방법인 선택지 구성 방법을 삼 단계에 걸쳐 소개를 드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택지가 실질적으로 문제 유형인 사실적, 비판적, 적용창의 추론적 이해, 어휘 개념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강의는 수능 수험생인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과 N수생을 위한 강의입니다. 더불어 언어 관련 리트나 피셋, 에스에스에이티 등 언어 관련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도 기본 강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어 선생님들께서도 이 강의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제일 강 어떻게 하면 국어 영역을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을까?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